서브 이슈입니다. 비교를 하는 사람들. 유타밸리 대학교 송재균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뭔 줄 아는가? 그것은 바로 비교다. 내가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이 참 자만해지고, 내가 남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처럼 비참해지는 경우가 없다. 라고 했는데요. 비교를 하는 사람들은 질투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준거 집단이 높은 사람들이죠. 준거 집단이란 개인이 자신의 행동, 가치관, 태도 등을 판단하고 형성할 때 참고하는 집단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재수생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재수생은 자신이 의대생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작년에 수능시험에서 수학시험만 안 망쳤다면 의대를 충분히 들어갈 수 있었는데 수학시험을 망치는 바람에 떨어졌다고 믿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재수생이라는 현실 집단을 부정하고 준거 집단인 의대생이라고 믿는 것이죠. 이번 수능만 잘 보면 의대생이 될 것이기에 자신은 이미 의대생입니다. 이렇게 현실 집단과 준거 집단을 착각하는 사람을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객관화는 왜 못할까요? 자기 객관화로 현실 집단을 인정하는 순간 자신은 화려한 의대생에서 비참하고 불행한 재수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재수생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기도 합니다. 비교를 하는 사람들은 주로 현실 집단을 일부러 망각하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준거 집단에 들어갈 능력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준거 집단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도 있는데요. 자신이 준거 집단에 들어가야겠다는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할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준거 집단이 동기부여를 할 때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의대생이 되어야지, 돈을 열심히 벌어서 부자가 되어야지와 같은 긍정적인 동기부여는 자신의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비교를 하는 사람은 자기 객관화도 안 되어 있고 자신이 할 생각도 없으며 실천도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자신은 공부를 못했지만 자식이 공부를 잘했으면 하고 바라는 사람입니다. 자기 객관화가 잘된 사람은 자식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 압니다. 그래서 공부법을 찾아보고 자식과 같이 공부를 하며 어떻게 하면 대학을 잘 가는지 철저히 준비를 하는 사람입니다. 즉 자식이 공부를 하지만 자식의 공부를 위해서 자신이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객관화가 안 되어 있으면서 비교를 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공부를 하라고 잔소리만 하며 어떠한 노력도 안 하는 사람입니다. 아이가 공부할 때 드라마 보는 사람이죠. 소위 말로만 떠들고 결과가 안 좋았을 때 아이를 쥐잡듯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엄친아로 자신의 자식과 남의 자식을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그렇다면 자신은 학교 다닐 때 엄친아만큼 공부를 했습니까? 자신이 하지 못한 일을 남에게 바라는 사람이 바로 비교질만 하는 사람입니다. 비교를 하는 사람은 일상의 모든 것이 비교입니다. 자신의 친구들이 건강이 좋아 마음껏 돌아다니는데 자신만 아픈 것이 억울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자신은 건강관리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고혈압, 고지혈, 당뇨병으로 고통을 받는 것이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평소에 운동을 안 하고 탄수화물 위주로 먹고 건강에 나쁜 습관을 갖고 있어 성인병 진단을 받았는데도 수십 년 동안 그냥 약으로만 병증을 완화하려고 하니 병이 나을 리가 없습니다. 자신이 노력하지 않은 것을 남 탓으로 돌리며 비교하고 억울해합니다.
옆집 남편과도 비교하죠. 옆집 남편은 돈 잘 벌어오는데 당신은 월급이 왜 쥐꼬리만큼이냐 불평합니다. 부자가 꿈이었다면 처음부터 월급쟁이와는 결혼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만약 가난한 사람과 결혼을 했다면 결혼한 이후에 어떻게 재테크를 할 것인가 자신이 노력을 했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이 노력해 부자가 될 생각은 없고 남인 남편만 닥달합니다. 즉 내가 변할 생각은 없고 남을 통해 나의 준거 집단을 높일 생각만 하죠. 부자가 될 능력이 없다면 현실을 인정이라도 해야 하는데 그럴 생각은 없고 애먼 남편만 잡습니다. 이런 사람은 결혼 전에도 비교를 하는데요. 내 친구 누구누구는 남친에게 100일 선물로 명품백을 선물 받았다고 비교합니다. 내 친구 누구는 유명 호텔에서 결혼한다고 비교하고요. 내 친구 누구는 신혼여행을 유럽으로 간다고 비교합니다. 내 친구 누구는 강남의 아파트에 신혼살림을 차렸다고 비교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안 돼 못하는 것을 남에게 바라는 사람이 비교를 합니다. 남에게 해줘 마인드가 박혀있는 사람입니다. 왜 자기가 돈을 벌어 사고 싶은 거 사고 가고 싶은 곳에 갈 생각을 못할까요? 능력이 안 되면 자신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자기 객관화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높은 기대에 못 미치는 비참한 생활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사람입니다. 자기 객관화는 자신의 현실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꿈이 있다면 꿈을 이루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구체적인 방법을 찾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꿈을 자신을 통해 실현하려고 하지 남을 통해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결론입니다. 비교를 하는 사람은 게으르며 능력도 없으면서 질투심만 많고 자기 객관화는 전혀 안 된 사람입니다. 비교만 하는 사람은 어차피 자신이 변하지 않기에 평생 비참한 현실 속에서 살 수밖에 없죠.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사람은 끊임없이 방법을 찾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비교만 하는 사람은 욕심만 많지 어떠한 방법도 찾지 않고 입으로만 떠들며 질투심만 가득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친구로서도 배우자로서도 부모로서도 꽝입니다. 그러니 비교를 하는 사람은 처음서부터 걸러야 합니다. 자신의 운명은 자신이 개척하도록 합시다. 남에게 의지만 한다면 내 인생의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